결혼 숙소를 소개합니다. 보통 국제결혼을 하러 오면 호텔에 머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최근에는 호텔에 머물지 않고 이렇게 풀빌라를 통째로 빌려서 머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비용은 호텔보다 훨씬 비싸지만 편의성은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보통 풀빌라를 빌리면 방이 한 4개가 있고 거실이 있고 풀이 있습니다. 풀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으로 들어가면 또 안에 문이 있습니다. 방이 4개 정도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따라 들어가면 거실이 나옵니다. 지금 신랑 신부가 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식당입니다. 여기서 식사를 하고 있고 주방에서 한국식 식사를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TV가 있는데 넷플릭스, 유튜브, 한국 TV가 다 나옵니다. 그리고 노래방 시설도 돼 있어서 노래도 부를 수 있는데 여기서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건너가면 풀이 있습니다. 풀빌라 안에 있는 풀장입니다. 이곳에서 신혼부부가 또 뜨거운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곳에서 수영을 하고 즐겁게 놀다가 돌아갑니다. 방입니다. 침대, 더블 침대가 하나 있고, 그리고 욕실이 있고, 그다음에 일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좀 정리가 안 돼 있긴 한데 실제 모습입니다. 모든 것이 좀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곳의 비용은 하루에 12,000 페소니까 우리 돈으로 한 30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나흘 정도 묵으면 한 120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혼자 오는 게 아니고 몇 명이 같이 오면 이런 숙소도 있을만 하고, 저희는 이제 신혼부부를 이곳에 초대를 해서 같이 지내고 생활을 5일 동안 했습니다.